보통 때 아빠가 이제 보면 거의 소비를 잘 안 하잖아. 아빠 자체는 거의 소비를 안 하지. 뭐 의식주 관련된 것만 봐도 뭐 입는 거, 헌 옷만 입고 <laughs> 새거 안 사. 먹는 거 별로 뭐 그렇게 관심 없어. 맛있게 먹고 이런 거 그냥 에너지만 보충이 되면 되고. 그다음에 이제 음주 같은 경우는 이 사람들하고 어울리려면은 가끔 한 번씩은 해야 되거든. 그게 계속 안 할 수는 없어. 뭐 이거. 그다음에 우리 즐김 있잖아. 뭐 욕구 충족하는 이런 거에 대해서는 아빠 뭐 취미생활이나 맞지? 뭐 가무라 뭐 기타 등등 우리 욕구를 자극할 수 있는 이런 행위 같은 경우는 아빠가 거의 지출 안 하지. 그럼 지출 한 대 봤자 책 보고 그 다음에 교육 이런데, 그 다음에 가끔 한 번씩 넷플릭스라든지 우리 영화관에서 영화 본다든지 이거 외에는 아빠가 거의 지출을 적극적으로 좀 안 하지. 거의 잘, 요쪽 부분은 아빠가 거의 안 하잖아. 오랫동안 지켜봤잖아. 이게 보면 아빠가 참 재미가 없잖아. 일반 사람들 볼 때는 뭐 이런 쪽에 투자를 많이 해야지, 많이 써야지 재밌잖아. 근데 이쪽으로 많이 하면 재미가 없어. <laughs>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지. 근데 잘 살펴보면 또 안 그렇대. 아빠가 이쪽을 계속 투자를 하고 이쪽에만 지출을 하고 나머지 요 부분에서는 안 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 그 이유 한번 볼까? 이건 아빠의 경우다. 아빠 나름대로 이 소비 철학이 있다. 이건 오랫동안 그냥 머리에 각인돼 있다, 어릴 때부터. 일단 부모님, 가난한 부모님 때문에 이 소비에 대한 이런 것들이 어릴 때부터 경각심이 항상 있어. 경각심. 아, 소비를 많이 하면 가난해진다. 그리고 어머니, 할머니가 지금도 봐라, 한 달에 얼마 안 되는 돈 받아가지고 또 저축을 해가지고 그걸 몇백만 원으로 만들고 이런 거 봐보라고. 그런데 어머니의 영향이 좀 크다. 어머니가 잘 안 쓰거든. 잘 안 쓰고 그걸 모아서 자식들이라든지 항상 같이 있는데 이렇게 내 어머니가 쓰더라고. 이 부모님 때문에 소비에 대한 경각심이 좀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빠 스스로가 자신이 이 뼈 빠지게 이 돈을 번다 이거야. 어릴 때부터. 그래서 그래 놓으니까 이 뼈 빠지게 버는 돈을 쓸데없는데 쓰지를 못하겠어. 이게 내 생명이라고 아빠가 자주 그랬잖아. 내 생명이다. 내 생명을 태워서 뼈 빠지게 돈 버는 돈이기 때문에 그 돈을 어떻게 함부로 쓸 수 있냐. 그래서 쓸데없는 데는 돈을 잘 안 쓴다. 가치 있는 데만 쓴다. 예, 그래서 요런 거 때문에 아빠가 나름 돈을 어떨 때 안 쓰고 어떨 때 쓰는지 그거 한번 봐보자. 이게 이제 아빠의 철학 순서다. 자, A 한번 보자.
아빠는 꼭 필요한데 외에는 돈 안 쓴다. 개인적인 욕구, 이거 생기고 그러면 돈 안 쓴다. 생명 유지에 필요한 것만 꼭 쓴다. 이 개인적인 거다. 아빠의 개인적인. 아까 말했듯이 책, 그 다음 교육, 이런 데는 너희 알잖아. 아빠 어릴 때부터 너희들 서울 데리고 다니고 아빠 자신도 서울을 뭐 십몇 주를 다니면서도 그런 많은 돈을 지출하고도 피곤하지만 그리 가고 하더라, 이가. 맞지? 그래서 요 그렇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빠 자신이 이렇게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거 외에는 그 소비 안 한다. 아까 요런 거지. 예. 요것도 개인적인 거다. 아빠 개인적인 거. 금방 책, 교육, 그 다음에 영화, 아빠가 좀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이 정도 외에 가치 외에는 안 한다. 여기는 생명 유지에 필요한 꼭 필요한 거. 그 외에 다른 것들이 가치 있는가 없는가를 판별을 해가지고 요거, 요거, 요거 외에는 안 쓴다는 거야. 그 다음에 C는 뭐냐면은 이거는 두 개는 이제 나를 위해서 안 쓰는 거잖아. 지극히 나, 아빠, 나라는 이호식이라는 아. 이애 외에 야는 요것만 됐고, 아빠가 나같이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그 나다 이게. 나보다 더 위에 있는 사람들이라. 부모님하고 엄마, 그러고 내 애들 셋. 이 사람들이 나 위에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한테 지출을 해야 된다. 소비를 해야 된다. 왜냐하면은 아빠가 부자가 아니잖아. 한정된 에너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이런데 이거 외에 다른 데도 써뿌리고 그래 버리면은 이 사람들이 써야 될 돈을 못 쓰잖아. 그리고 여기에 들어갈 돈도 빠듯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내가 절제를 해야 되는 게 맞고, 그리고 단순히 아빠는 이거를 A, B를 요 이유 때문에 요걸 절제하는 거는 아니다. 내가 요것도 지우고 좀 이따가 설명해 줄게. 이걸 왜 내가 절제를 해가면서 내가 하는지 그 이유가 하나가 더 있다. 그건 좀 이따가 설명을 해줄게. 그래서 C, 이 사람들 외에 나머지 그거는 지출을 내가 안 한다는 거야. 소비 안 한다는 거야. 요거 내 부모님 때문에 저축해야 된다는 거, 소비한다는 경각심이 있고, 내가 빼빠지 버려가지고 함부로 못 쓴다. 내 생명이기 때문에. 그래서 A, B에 대해서는 내가 절제를 해가지고 최소화해야 되고, 그 다음에 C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고 나보다 더한 사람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내가 투자, 지출을 해야 된다. 이런 아빠 소비 철학이 있다. 지금까지 계속 살았고 지금도 마찬가지다. 아마 죽을 때까지 아빠가 부자가 돼가지고 돈을 모아도 요 AB에 대해서는 철두철미하게 지킬 거다. 왜? 그 이유 하나 더 설명해 줄게. 그리고 이 사람들을 항상 행복하게 좀 이렇게 좀 유지 관리해 주면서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 그래서 아빠의 내공이 필요하고 아빠의 부가 필요하다. 아빠는 그래서 돈이 필요하다. 요거 때문에 돈이 필요하다. 이유 한 가지 더 있다. 나중에 설명하겠다. 이거다. 이게 뭔가 싶지? 아빠가 단순히 먹고 사는 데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고 인문, 종교, 의학, 두뇌, 그 다음에 심리, 뭐 여러 가지 공학, 이런 학문들을 시간 날 때마다 아빠가 열심히 공부를 했거든. 혁인이가 고등학교 3년 노력하는 만큼 아빠는 30살 때부터 그 노력을 계속 그런 식으로 했다. 그렇게 계속 지금도 살고 있다. 아빠는. 다섯, 어떻게 나를 운용을 심플하게 간단하게 실생활에 적용해가지고 나를 컨트롤해 나갈 수 있을 거냐. 여러 학문들을 이렇게 공부를 해가면서 내 나름대로 축약을 한 거다. 이 다이아그램이. 요거에 대해서는 아빠 조금 더 나중에 설명을 할게. 근데 오늘은 지출, 소비에 대한 것만 이야기하기 때문에 자, 한번 보자. 이 나 안에는 집을 짓는 사람하고 집 짓는 걸 감리하는 사람 두 가지가 있다. 요 다이아그램은 나중에 설명해주고, 이놈 쪽인데 집을 짓는 자 이놈 쪽인데 이놈을 제3자 입장에서 아빠는 유심히 요걸 본다. 제일 중앙에 본성이란 게 있고 어두운 거부터 밝은 거. 그 다음에 살아가면서 계속 축적되는 뭔가 있다. 습성이라든지 습관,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순간순간 조건에 반응하는 여러 가지 감정들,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둘러싸여 있다고 이놈이. 근데 아빠는 이놈을 제3자 입장에서 마치 나지만 나 아닌 것 같이 이놈을 늘 감시하면서 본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 요 본성 안에 보면은 이 본성의 중앙 지점에 보면은 우리가 생존에 대한 서바이벌에 대한 본성이 있고, 그 다음에 이기심 이런 것 때문에 자기 스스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이기적이다. 근데 이 이기심에 플러스가 된 게 보면 중앙에 보면 욕구, 욕망 이런 게 있거든. 그래서 아빠는 이 본성 안에 있는 욕구, 욕망하고 싸우는 것이지 내 돈이 나가느냐 안 그게 아니다. 그 나머지 하나가 더 이유가 요거다, 요거. 이 욕구놈하고 아빠가 싸우는 거다. 싸우는 것이 아니고 얘가 어떻게 놀고 있는지를 딱 보고 수입이 있잖아. 돈을 벌었잖아. 그럼 수입이 아빠가 이 돈이 생겨. 이것을 지출하게 만들도록 이 바깥에 어떤 외압들이 들어와. 이 외압이 아빠의 욕구를 이렇게 건드리는 거거든. 그래서 아빠 돈을 뺏어가.
어? 아빠 돈을 뺏어간다고. 내 생명들을 뺏어가. 요걸 내 가치 있게 써야 되는데 욕구만 딱 건드려 가지고 내가 아무 생각 못하는 사이 욕구만 건드려 가지고 이 돈을 뺏어가는 걸로 아빠는 그렇게 이 대결 구도를 그렇게 보거든. 그래서 돈을 쓰냐 안 쓰냐가 아니다라는 거야. 밖에 있는 어떤 누군가 경제 주체제 누군가가 자기 돈으로 만들기 위해서 나를 유혹한다는 거야. 욕구 요걸 딱 건드리지. 이걸 유혹을 해가지고 내 돈을 내 피 같은 내 자식들하고 내 거기 썼던 돈을 나를 유혹해가지고 지가 뺏어간다. 이 개념을 하기 때문에, 이 개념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내 돈을 내가 왜 뺏기냐 이거지. 왜 내가 어리석게 여기에 이 집 짓는 자가 계속 장난하는, 난 여기에 계속 자극시켜가지고 나는 노예도 아니고 계속 이놈이 시킨 대로 끌려가지 않느냐. 그래서 여기서 늘 이놈을 본다. 욕구가 생길 때. 그래서 그 순간에 그 욕구들을 내가 컨트롤해 나가는 거거든. 그래서 이걸 뭐냐면 아빠는 도를 닦는다. 아, 도를 닦는다라고 본다. 그래서 돈이지만은 이 돈을 아빠는 지출하고 하는 것을 내 마음 안에 있는 요놈들하고, 아, 내가 요놈들하고 컨트롤해 나가는 도를 닦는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주 지극히 자발적이고, 그렇게 스트레스 받지 않아. <laughs> 아, 그래서 아빠가 지출에 대한 그걸 이렇게 쓴다. 요거에 대한 원리는 나중에 이야기해 줄게. 지금 해줄 단계가 아니다. 그래서 이 아빠는 지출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런 생각을 가지고 나름대로 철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쓰는 걸 못 써가지고 고통받고 스트레스 받고 이런 게 없어요. 그래서 그 나머지는 뭐냐면 내가 진짜 사랑하는 우리 애 엄마, 그러고 내 귀여운 새끼 3명, 내 부모님, 나 같은 내 부모님 3명, 2명, 이 사람들이 나한테 늘 들어와 있는 거야. 그런데 그 사람들이 아빠 정도 수준이 안 되잖아. 이것을 이런 컨트롤, 이런 내공이 없다고. 그래서 어느 정도는 돈의 그 유혹을 충족을 시켜줘야지 사람들이 조금 행복감을 느껴. 그 중간에서 아빠는 조금 조율을 해주고, 어쩔 거냐. 사람이 이제 다 다르잖아. 아빠는 요런 개념에서 세계관이 있어서 그런 것을 스트레스 안 받지만 나머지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받을까 아이가. 그래서 아빠가 나의 쓸데없는 나한테 이렇게 뭐 쓰지를 않고 그것을 돌려가지고 유용한 데 쓸 거라고 하는 거야.